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옵니다. 기회가 오면 놓치지 말 것. 천구백삼십육 년생 마이너스 오랜 경험이 빛을 발하는 날. 주변의 조언을 귀 기울여라. 천구백사십팔 년생 마이너스 재물운 상승. 투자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천구백육십 년생 마이너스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한 때. 따뜻한 대화가 필요하다. 천구백칠십이 년생 마이너스 직장에서 인정받을 기회. 성실함을 유지할 것. 천구백팔십사 년생 마이너스 새로운 인연이 다가온다. 열린 마음이 중요. 천구백구십육 년생 마이너스 학업 업무에서 성과 기대. 집중력을 높여라. 이천팔 년생 마이너스 친구와의 우정이 깊어지는 시기. 소중히 여길 것. 이천이십 년생 마이너스 호기심 왕성. 새로운 배움에 도전하라. 행운의 숫자 삼. 소띠 운세. 총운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 인내심이 성공을 부른다. 천구백삼십칠 년생 마이너스 건강이 최우선. 규칙적인 생활이 필요. 천구백사십구 년생 마이너스 재정관리에 신경 쓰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천구백육십일 년생 마이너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기 좋은 날. 천구백칠십삼 년생 마이너스 동료와 협력하면 더 큰 성과가 따라온다. 천구백팔십오 년생 마이너스 연애운 상승. 솔직한 감정 표현이 행운을 부른다. 천구백구십칠 년생 마이너스 학업 업무에서 인정받기 위해 노력한 만큼 보상이 있다. 이천구